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입니다. 수정이 여러분들, 저희 트리플에스 완전체가 몇 명인지 아세요? 오! 네, 오늘은 그 스물네 명 중에서 저희 여덟 명이 첫 곡으로 Girls Capital 무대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저희도 수정 대동제 이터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뻐요. <laughs> 오늘 재밌게 즐겨주세요. 다음 곡으로는 또 유닛곡과 저희 완전체 수록곡 총 두 곡을 연속으로 준비했는데요. Invincible이랑 No Scale이라는 곡이에요. 재밌게 즐겨주세요. 재밌게 즐겨주세요. 어? <laughs> 마이크가 안 나오나 봐요. 아, 아. 말해.
제가 아까 화장실 가면서 봤는데요. 푸드통 불빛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희도 후레쉬 좀 켜주세요.
<laughs> 오, 대박.
와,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감동이에요. 어떡해.
아, 어, 어, 나온다.
대박.
너무 예뻐요.
수정이 여러분들 왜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쁜데? 트리플에스 들어올 사람!
아, 방금 소개해주실 때 들었는데 저희가 피날레라고 들었거든요. 저희가 마지막 진짜 진짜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겨주세요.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신나요? 재밌게 즐기고 계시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근데 아쉽지만 저희 무대가 두 개밖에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희 가지 말까요? 그러면 수정이 여러분들 귀가를 못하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인 라이징이라는, 아니 마지막 곡이 아니라
Hey hey hey!
<laughs> 죄송해요. 라이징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라이징 아시나요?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주, 아, 아니에요.
아, 라이징 아시죠, 여러분? 아시는 구간 나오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여러분.
지켜보고 있을게요.
지켜볼 것이야.
지켜볼 거야.
가자!
가자!
같이 사진 찍자!
매니저 언니!
매니저님!
우리 포즈를 정하고 있을까요?
나도 사랑해.
무슨 포즈 할까요?
하트?
하트? 하트. 우리 수령이 포즈 하는 거 어때요?
좋아요.
이렇게? 수령이 포즈 어떻게 해? 이렇게? 괜찮은데? 이렇게? 응. 수령이. 괜찮죠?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매, 어, 매니저님 올라오셨다. 이거?
이렇게 머리에 머리에 귀여워.
머리에 귀엽다. 귀여워.
다 같이 해줘요.
아, 이게 수령이 포즈. 양쪽에
자, 하나, 둘, 셋.
귀여워. 다른
찍었대요. 하트? 하트? 좋아요.
좋아.
하나, 둘, 셋. 잠깐. 한 장 더?
마지막 뭐 해야지? S!
S!
좋아요.
S 이렇게 만들어볼까요?
자네들 S가 되고 싶은가?
하나, 둘, 셋. 좋아요. 짱!
어, 아쉬운데 이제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네, 마지막 곡은 Girls Never Die입니다. 당연히 다 아시죠? 그러면 같이 따라 불어주, 불어, 따라, 따라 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이 구절 들어보셨나요? 라라라라라라 끝까지 가자 포기는 안 할래 라라라라라라라 쓰러져도 일어나.
너무 잘해.
자, 저희 다 같이 따라 불러줄 자신 있나요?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렸는데 지금 감기 다 나은 기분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잘 나오고 응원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최고!
마지막까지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트리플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Let's go!